아주 큰 피해 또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곳곳에서 소소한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걱정했던 과는 달리 바람 피해가 거의 없었습니다. 바람이 불긴 했지만 가장 강력할 때가 초속 17m 정도였고 대체로 초속 10m 이하로 바람이 약했기 때문에 바람 피해는 적었는데 새벽 한 6시, 7시, 그 다음에 8시를 이렇게 지나가는 동안에 집중호우가 많이 내렸습니다. 시간당 50mm, 또 시간당 60mm까지 내려서 그 집중호우 시간에 비 피해가 좀 생겼습니다. 우리 창원 지역 전체도 그렇고요. 제가 있는 성산구 같은 경우에는 성주사로 들어가는 입구 도로에 밀림 현상에 있어서 산사태가 두 군데가 났고, 또 들어가기 직전에 지금 진해로 가는 제2 안민터널 공사 현장에서 또 토사 정리가 다 안 됐던 부분이 도로로 쏟아져 내리고 해서 굉장히 많은 토사들이 도로로 쏟아져 내려가지고 도로에 뭐 큰 자갈과 돌들 그리고 토사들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현장을 간 데는 가음정의 땡땡땡 아파트죠. 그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 입구로 물이 쏟아져 들어와서 그 위에 이제 그 4차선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로 들어왔던 물들이 다 배수가 되지 않고 아파트 단지로 흘러 들어옴으로써 지하 주차장으로 물이 들어와서 좀 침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깜짝 놀래고 나서서 물을 퍼내고 이렇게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구조 개선을 좀 하면은 해결될 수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이번에 집중호우가 내림으로써 그 두 군데 현장은 제가 직접 갔고요. 또 한 군데 안민동에 신축 아파트를 건설하고 있는 현장에서 또 토사들이 쏟아져 도로로 나와가지고 도로가 또 침수됐는데 그건 신속하게 장비를 동원해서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늘 우리 창원 지역 중에 성산구에서 큰 비가 오면 침수되는 데가 창원병원 앞 사거리, 오늘도 일부 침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시장으로 있을 때 그쪽 지역의 침수를 막기 위해서 남천으로 빠지는 펌프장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저류조가 만들어져서 집중호우 시에 물을 저류조로 보내는 그런 시설들이 되어 있어 과거처럼 그런 큰 피해가 일어나지는 않고요. 잠시 도로가 침수되는 그런 정도의 피해가 있었습니다. 빠르게 복구하고 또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구조도 개선해서 우리 시민들 모두 안전하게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거제로 해서 삼천포 쪽으로 해서 태풍이 지나갔는데요. 그 태풍이 지나가는 태풍의 눈 오른쪽이기 때문에 정말로 걱정이 컸습니다. 많은 피해가 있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 걱정에 비하면은 피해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지금 태풍이 대구를 지나서 더 북상하고 있는데 아무쪼록 피해 없이 무사히 잘 지내가기를 소망해 보고요. 모두가 잘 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